그치? 으구구.
자, 아들이 과연 타켓을 맞출 수 있을지. 자, 빵발에 아래 손잡이 열 발. 자, 두 발. 여덟 발 남았어. 어, 비슷한데? 어? 그지? 세 발. 열 발 안에 과연 혼자 독학으로. 자, 네 발째. 오, 이제 근사치 아주 가까이 가고 있네.
아하.
자, 이제 절반, 다섯 발째.
어우, 옆으로 빗나갔네.
자, 이제 네 발 남고 천천히. 아까보다 더 많이 빗나갔는데 이제 세 발 남았어. 자, 두 발 남았는데 지금 아래로 많이 가니까 뒷 손을 내려. 조금. 그걸 좀 내리고. 그렇지. 어때? 내리니까 탄이 올라갔지? 그러면 이제 마지막 발이야. 마지막. 아까 올린 거보단 조금 더. 자, 마지막. 에이, 아무래도 연습 더 해야 되겠다.